오늘은 비트 크래프트 해볼 거에요자 일단은 비트 크래프트 로시 이 해보겠습니다. 로시 이 로시 이거. 여기 있네요. 카드. 와 이거 엄청 어려울 것 같은데요? 한번 가봅시다. 我真没那个。 아, 이다아직까진 조금 찍거든요. 와, 이거 몇초 전에 조금 어려운데... 와, 속도가 매우 무장했네요. <laughs> 아 아니야 이거 좀와 피아노 좀 어려운데. 아뭐 보니까 정신이 나온 것 같은데, 사람이 지을 수 있는 사람이 지게는 만들어 줘야지, 저기 소리 좀 들을게요. 좀 응. that's monkey 가겠습니다. Das that's my, that's my, that's monkey das monkey das monkey 아. Das monkey

제가 힘듭니다, 여러분 들. Come to you. Bay. Check him in the two. So I do

그런데 이거 매트 비상 아무도 아닙니다. 매트해볼까요트매트에비해서 이거 아무것도 아니거든요? 봐봐요. 매트 이건 고 봐봐요. 매트해볼게요트해거에비해서아무것해 아니에요. 여러분매소해보고 매트해보고 매습니다 자 보시죠. 조금 처음엔 쉬운데 이것도 어둡거든요. 창고로? 여러분들 <laughs> 이거 저 저도 막 누른 거예요. 이거 막 누를 수밖에 없어. 와이걸 어떻게 깨? <laughs> 이거 막안 누르면 이거 깰 수가 없는 겁니다, 여러분들. 와저 참고 이거 막 누르고 있는 거야. 안 눌렀도 이거 절대 눌러요 사람은. 와 이거 도전 실 분이 있으면 이거 도전해 보세요, 유튜브 등세요 내가 겁나 어졌거든요, 일단은. 와막 누른데 하나 틀렸다고 이게. 한번막안 눌러볼게요 e r the roof. That, t h 럴까요아 손가락 아 여러분들 이거 미시쥬 아니! 개... 아 손가락 아파... 아... 여러분들 이거 지금 저지를 놓을 수가 없어요 저지를 놓으면 이딱 봐도 틀리잖아 아... 손가락... 아, 내 손가락 없어진 거 같아요... 아내 손가락 아내 손가락 아내 손가락 여러분 이거 막안 누르면 안돼 이게 와 지금 두 개나 틀렸어요. 아, 이거 안한지 너무 오래됐다, 요 1년 정도 됐어, 이거 안한 지. 이야, 따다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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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다다다. 우와, 손가락. 아, 내 손가락. 아. 근데 막은거 아닙니다 참고로 아 한번 이건거는막 안누르고 해볼까요? 오케이 도전 막 안누르고 막 안누르면 막 안눌러볼게요 막 안눌러볼게요 저 지금 잘하는 자세였거든요 막 안눌러볼게요 막안눌러볼게 진짜. 막안 눌러볼게요, 진짜. 와, 이거만 엄청 길네이거만 엄청 길어요, 진짜. 시작할게, 이시작할때 이제. 어, 시작 안 해, 왜. 시작하겠다. De should 해보겠... 자 여러분들 여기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얼마나 어려운지 알겠죠? 자 여러분들 얼마나 어려운지 알겠죠? 자 마지막을 뭘로 할까요? 마지막은 뭘로 할까요? 센스요? 네 이거 d e r n Tantar Rutan, t a n t a 이건 너무 쉽네요. 어때? 아, 진짜 맛있어.